주인 되시는 예수님께서 반드시 재림을 말씀하시고 그 종들에게 떠나가면서 사명을 맡겨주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주님의 사명을 대신 받아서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진행하였고, 그 사명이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까지 주어진 겁니다. 우리의 시간, 우리의 물질, 우리의 건강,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 우리의 직업, 우리의 자녀들조차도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냐, 악한 종이냐 라는 겁니다. 지혜가 있다라는 말은 내 생각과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사는 자들을 지혜롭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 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지혜를 얻게 되는데, 그 지혜를 가지는 자들이 충성을 하게 되는 겁니다. 신실하게 그 모든 것을 이루어가는 것을 말해요. 자기의 모든 것이 아니라 그 주인의 뜻에 맞아서 최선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일에 쓰임받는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뒤에 등장하는 악한 종에 가까운 자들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충성된 종들이다, 신실한 종들이다, 분별 있는 종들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불러주셨고, 은혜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은혜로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그 에베소서 1장 2장에 반복해서 계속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본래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귀한 직을 맡을 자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할 자로 세워주셨다. 우리가 본래 부족하고 죄 많은 죄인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만세전부터 우리를 택정하셔서 그 은혜의 역사에 동참하게 해주셨다. 아멘, 아멘. 이 진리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충성되이 여기시는 하나님 앞에 충성되게 살아야 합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인이 올 때에 계속해서 해가다가 주인이 언제 올지를 모르지만 그때까지 끝까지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책임을 맡아 감당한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겠다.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을 내가 그래도 그 일을 할 수 있는 그 은혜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게 된 것이 복인 줄 믿어야 합니다. 이 복이라고 하는 말은 산상수훈에 등장하는 팔복에 있는 복을 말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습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참으로 온유한 자들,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핍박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그 역사를 이루어가는 자들에게 복이 있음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악한 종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악한 종을 알아야 되는데, 악한 종은 마음에 생각하기를 자기가 계산을 하는 겁니다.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인이 더디 오리라. 먼 길을 가시니까 얼마 동안은 있을 거야 하는 계산을 한 겁니다. 이 사람은 시간이 자기 것인 줄 착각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우리 것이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이 종은 자기의 고난을 가지고 사람들을 괴롭혔습니다. 동료들을 때리며, 자기도 종인데요. 자기도 종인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참 뭔가 조금 잘난 것 같이 생각되어질 때에 우리는 주인이 아니다, 종이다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악한 종과 같이 주위에 있는 연약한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는 자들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주님의 선한 뜻을 발견하여서 그들을 배려하고 도와주고 함께 해주고 손 내밀어 주는 그런 삶의 역사에 동참해야 되는 자들입니다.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들은 갈 때 했던 행동 그대로 주인을 맞이했는데, 이 악한 종은 언제 올지 모르는 그걸 그냥 살다가 주인을 갑자기 맞이하게 되었고, 그래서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더 이상 회개할 기회조차 없는 영원히 고통 가운데 들어가는 안타까운 삶의 자리로 떨어진 겁니다. 누구도 악한 종과 같이 살기를 원치 않을 겁니다. 비록 내가 부족함이 있고 내가 넘어짐도 있고 내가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이기에 주님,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과 같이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주님 우리에게 손 내미시면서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네가 이 사명 감당해라. 내가 너를 세워서 모든 열방의 모든 사람들의 복음의 통로로 너를 쓰기를 원한다. 그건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의 있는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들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들의 삶입니다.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